신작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바로 시작. 신체 유형을 선택하세요. 신체 유형을 선택하라고? 나 가운데 있는 사람 하면 안 돼? 아니면 여기 뒤, 뒤에 계신 분 하고 싶은데 어얘 아니면 얘죠? 일단은. 어... 역회로 가겠습니다 선택하신 사항을 확인하면 영구적으로 적용되어 변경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탐험가 주로 스토리와 오픈월드 탐험에 관심이 있습니다 게임에... <laughs> 게임에 익숙... <laughs> 목소리가 왜 나가는 거야! 게임에 익숙하며 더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냉업함 닥치고 제일 센놈들만들려와 아, 저는 냉혹하진 않고요. 어, 타무가 스타일이긴 하지만 어, 터프하기 때문터프 하겠습니다. <laughs> 한 터프하지. 방금 억 소리 나간 것도 터프... 어, 뭐야? 한더야! 획 핵... 오라라라. 어. My name is Carmela Wright. the day I was born was the day the world collapsed. o 아. Those that survived had to make new lives underground. 이게 핵전쟁 이후의 이야기라던데 아니 이럴수가 아 지하에 있다가 이제 나온거야? 지하에 이제 지하생활을 한거지 지하에 이제 어 음식들 해놓고 이제 핵전쟁 완전 이후에 작은 공동체들을 이제 하고 평화와 번영이 이어졌대 얼마간은 새로운 집 새로운 삶 정상적인 것에 대한 새로운 인식 그러나 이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듯 평화와 변형은 영원할수 없었죠 약탈자들이네. 두자매쌍둥이가이끄는이땅는이땅는이땅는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있는 we needed a miracle we place place the name, thomas rush thomas rush he and his captain had been up and down the west coast helping folks like us rebuild and they were on a train headed right through hope county hope county mom sent me to find them convince them to help us take our home back they were our last hope our salvation but it all went horribly wrong 어 h you be so 젠테스 무슨 소 p r e 가 e n t 우는 i 리가들리 o 데아 y I'm sorry. I'm 파크 r 이뉴 I'm sorry. i 레걸리오 로딩 중입니다. 어 오. 어, 어아이 라이터. 캡틴, 캡틴, you're alive. Jesus. 어어 e y 어어 일어나고 있어 Get up, 다리가 깔린 거 보였으면 도와줘야 할거 아니야. j 아, 어. 토마스 로시가 이분이네요. 아 그래. 나쁜 놈아. 빨리 도와줘야지. 다리가 깔렸는데. 저이없 놈. 내가 이속에서 살아나가면 너부터 잘라지지. 알았어 네가 대장 같은데? 나 그냥 뚫다고 하냐? 알겠어 자네에서 빠져나오는 스토리 미션 오 잠시만 설정 비디오 게임 플레이. 어. 오디오. 자막 크기 기본으로 해도 될것 같아요. 네, 진짜. 나는 분명 기본으로 했는데 이 말입니다. 어, 기본이네요. 기본도 굉장히 크네요. 생각보다. 러시오송하기. 뭐 어떻게 하라고? 약탈. 야. 사직서. 어안 받아줘. 사직서 받아주지마. 무시해. 읽지도 마. 나와이 씨. 나와. 아니. 나오세요! 제 아저씨! 그래. 아, 나와! 아, 나와! 갑시다. 아! 괜찮아요. 당황하지 않았어요. 어, 폭판이, 폭발이 폭 있을 거라고 예, 예상했었습니다. 러시 일기. 서부 전착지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쩌고저쩌고 했다. 어쩌고저쩌고 했고, 어쩌고저쩌고 했다. 아, JTC님 어서오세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되는 건가? 무기가 없는 건가? 어, 추웠다. 좋아.

나... 이 자식! 이 자식이! 제압하기! j 아 s h 아 미안해 풀어주기 어총 s 안 Josh, j 어 s h Josh, 아주 s 성님 o 서 오세요. 저도 모르죠 그 이유는 스팀에게 물어보십시오 제가 제작자는 아니니까요 뭔가 이렇게 많아 와 이거 다 읽을 수가 없어 읽고 싶지 않아 내가 왜 남의 사정에 관여해야 하는가 어? 합방 해또 시작? 뭐야, 뭐야? 바꿔, 쎄가 더 쎄. <laughs> 팀킬 가능한 거 같아. 아, 아, 우리 팀인지죠? 자꾸 우리 팀을 쏘네. 아니 킬, 킬을, <laughs> 킬을 모르겠어. 어. 정창민의 일기. 이렇게 일기들이 많지, 이 사람들. 일기를 잘 쓰는 습관을 들였구만. 어? 너왜 쓰러졌어? 쓰러지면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 자식이 이거 참교육을 시켜줘야겠어. 어 너무 많아. 이거 쟤네들 상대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오 좋아. 오 뭐가 이렇게 많아? 방패 사용. 아이 어, 뭐야? 왜 뭐야, 뭐야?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이게 더 나을라나? 아, 이거 다한 번씩 먹어놔야 풀리지 않나? 왜, 왜안 맞아? 전 돌격, 돌격이 났습니다 이거 들고 돌격하자. 아, 이거 돌격 아닌데. 됐어. 아! 빨리 안 가니까. 빨리 안 가니까 왔네. 빨리 가자. 아, 불 탔어. 여기서 두번 죽으셨다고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지원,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와, 나 빼고 도망가는 것 봐, 우리 팀. 도, 도망가야 돼. 탈출하기. 그냥 뛰어가면 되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두 번을 죽으셨다니. 참으로 놀랍지 않을 수 없군요. 조심해, 한지. 진짜 쉬게. 진짜 쉽들이. 허허. Well, Merry Christmas! Everybody. Santa delivered a whole damn train full of presents! Uh, what do we have here? Rabbit. These are I gotta ask you rabbits a question. The fuck you think was gonna happen? Riding in on a giant hunk of iron, just clouds of black smoke. You think we wouldn't notice? What do you want, Barnes? 내가 대장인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하고? 얘한테 얘기하냐? 기분 나쁘게? 내가 대장이라 이 말이야. 나한테 얘기하라고? 나한테 얘기하라고? 나는 왜 무릎 안 꿇어? 어... 어, 미안합니다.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어, 아, 뭐야? 이반짝은 은뱅을 은방울자매가 메인 빌런이에요. 흑진주자매인데 너희들하는 아, 이 반지 이 자식은 그냥... 입이 가벼워 응? 나 아까 도와주지도 않고 뭘쳐다봐이 음, 씨. 토마스 러시. <laughs> 좋아. 토마스 러시줘 <러쉬> 오케이. <laughs> 났다 토마스 러시 죽을 거 같은데? 너무 나댔어. 어, 반즈. 어반지반어 아, 가 있음 아, 저가 있을게요 어, 저는 반지 저는 저도 반지 자식 플레이어요 어, 그 녀석은 좀 혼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쪽은 혼나야 됩니다. 혼내주세요. <laughs> 좋아. 어, 얼굴에 피튄것 봐. 아아... 아, 아, 그, 그 헬멧 치워주 어! 오, 저 토마스. 안돼, 아니. 토마. 와, 이러다 나 죽었으면 어쩔 거야? 어? 가죽는 거야 그냥? <목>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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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죠? 여기 어디죠? 아, 아, 네. 제가, 제가 보안대장입니다. 생이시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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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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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아, 생색려고 아, 하지 마세요. 전 그런 거에 쉽사리 마음을 넘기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okay, we we have to get back to Hope County. I get that. My mom, my mom, she'll know what to do. I 아, 알겠습니다. 말 그만하고 가시죠. 정신 차렸습니다. Hello there, Miss. 오토바이 헬멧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기운 얻었습니다. 모든 못 죽이겠습니까? You can follow the r i v e to get to Hope County. 더 오래 따라가야 해요. 가세요. I can't believe. Q를 yeah. 눌러 무기창을 열수 있습니다. They 어. s u s t have seen the train coming. I should have known better. 생존자 가이드 제작 용병 조종 아 용병들을 조종할 수도 있고 괴물 동굴 어허 아 괴물 동물 괴물 동물 내가 볼때 약간 그거지 유전자 그거 된 거지 핵 때문에. 이제 제가 보면 본... 말이 많군요, 아가씨. 빨리 이동하시라고요, 제발. 몰라, 버려. 나 혼자 찾겠습니다. 아 따라 올 거면서 어 되게 이쁘다 동물들 저 사슴이야? 오 식물들도 무성이 자랐고 이제 진정한 자연의 모습을 찾게 된건 아닌지 주먹질 했습니다 주먹을 모을 수도 있고 좋아요 우와. 으아. 아 다도 망가어 주먹으로 잡을 생각을 하지 마라 이 말이야. There's a tunnel up there that leads to Hope County. The highwaymen are blocking our way in. We're g o n need some firepower. 노상강도 막고 있다고? 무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이분 풀어주면 안 됩니까? 불쌍한. 어, 어 뭐야? 소총 30발을 얻었다. 아저 여자한테 주먹채우라고? 아니 어떻게 여자를 때립니까? 에? 아아미안 미안합니다 어, 피가 사가 달았다 아좀 때린 부분이 미안하긴 하지만 어 저도 여자기 때문에 어 고소당할 일은 없죠 저도 여캐기 때문에 요 <놀라> Rush was supposed to be the final piece, so that we could finally fight back. But now, we're worse off than we were before. sorry about your people. I promise, I'll figure out a way to make this work. 어, 게임 소리, 목소리 괜찮나요? 밸런스 괜찮죠? 이곳에서 무기를 얻어가는 거 뭔가 만들어버려. 나보고 손재주, 손재주 좋은 걸 어떻게 알아가지고 또 제가 또 학창시정, 학창 시절, 학창 시절에 또 손재주가 좋다고. 이제 선생님들한테 어, 많이 칭찬을 받았죠. 어, 칭찬 많이 받고 그랬어. 뭐잘 만든다고. 응 나와이씨 어. 이것저것잘 만든다고 칭찬받았습니다. 학시시절제 어, 문제 문제잘 만든다. 고 문제 잘 만든다. 여기잘 만든다. 이거 잘다 이거 잘만 아, 오케이, 오케이. 미국 전역에 떨어진 설정, 알겠습니다. 이거 만들 수 있다는 뜻이야. 지금 못 만드네. 재료가 오잖아. 문열때 강아지 소리 나네요. 여기 다 돌아다니면 이제 재료가 나겠지. 저걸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응급도구 가득참 어 이번 짝은 전초기지가 어렵더라고요오 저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됐다 부품 다 찾았나보다 어... 걱정하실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필요 물품을 다 찾게 되면은 제작이 가능한 거죠. 일단은 해본 것들 위주로 얘기를 해주세요. 어, 안해본것들에 대한 거는 얘기 안해주셔도 됩니다 아이템을다 먹은 거겠죠 이동을해보도록 합시다 응급처치 도구도 가득 찼고 몇발 있는지 어떻게 알아? 아, 저 써있구나. 오토바이 그걸로 돼있네. 오토바이 손잡이네. 이렇게 해서 체크할 수 있고. 음. 발소리 들리는데? <웃음> <웃음> 일단 이걸 암살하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어, 뭐야? 환상의 호흡인가 이것이 바로? 이것이 너와 나의 환상의 호흡인가? 아주 완벽하구만. 내가 한 놈을 쓰면 싸주는 것인가? 무기가 참신하네요. 음. 무슨 소리야 저게? 집에서 없어. 어, 들키겠어. 들키지 않게.